안녕하십니까. 마드라스체크 대표 이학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제 발표드릴 협업 사례는 이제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시대가 지나면서 가장 올해 이제 핫한 화두였죠. 비대면 원격 근무에 대한 이제 화두가 굉장히 라이징이었는데요. 지금 이제 이번에 저희가 KT랑 같이 KT웍스라는 제품을 론칭하게 되었습니다. 그 협업 사례에 대한 히스토리와 이제 KT웍스에 대한 실체를 좀 공유 드릴 수 있는 자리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희 회사 소개부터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KT웍스를 같이 협업하는 이제 플로우라는 솔루션은 대한민국 넘버원 솔루션으로서 밴드형 협업에다가 카카오톡 메신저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이제 비대면 원격 근무 솔루션입니다. 이미 이제 이 솔루션은 15만 개 회사가 가입이 되어 있고요. 대표적인 고객사로는 뭐 대형 자동차 업체부터 해서 로펌 또는 S-오일 같은 정유사, 유통회사들까지 다양한 업종의 회사와 규모의 회사들이 이제 중소기업부터 대기업까지 이용을 하고 있는 검증된 솔루션입니다. 네, 이제 트렌드는 아마 다들 아실 것 같은데 해외에서는 이미 슬랙이라든지 팀즈 같은 것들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팀즈를 중심으로 해서 오피스 사업을 전면 개편을 했고요. 이제 아마 들어보셨겠지만 올해 정말 가장 많은 수혜를 본 이제 코로나 때문에 줌이라는 회사가 급격하게 시가총액이 60조 원까지 떠오르는 정말 이런 큰 성과가 있었던, 이 업체 입장에서는 큰 성과였죠. 예, 이런 성과가 있었고요. 이제 국내에서는 플로우라는 서비스가 그래도 나름에서 이제 브랜드로 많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잔디, 한국판 슬랙을 이제 지칭하는 잔디와 또 이제 라인웍스라든지 카카오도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라는 자회사를 설립을 해서 이 그 B2B 회사, B2B 솔루션을 이제 런칭을 해서 이제 카카오웍스라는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제품을 런칭을 했습니다. 일단 뜬금없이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왜 제 소개를 하냐면은 사실 개념적으로 이런 비대면 원격 근무 솔루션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앞서 뭐 전문가들이 설명을 해주셨겠지만은 저는 사실 이 회사를 창업을 한 계기가 제 스스로 정말 체득된 경험들이거든요. 저는 사실 2009년도 소프트웨어 회사에 웹캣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회사에 처음 입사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행정학과 문과생이었고요. 그리고 IT에 대해서 1도 모르는 정말 비전공자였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2015년도에 아, 이런 협업 툴이 정말 필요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걸 경험하게 했던 이유는요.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는 이런 네 가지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었어요. 예를 들면은 프로젝트 관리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제 회사에서 돌아가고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들, 각종 은행권이라든지 뭐 공공기관 그리고 대기업들의 프로젝트들이 제가 들어가서 다 쳐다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선배들이 만든 여러 가지 프로젝트 산출물이라든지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기술에 대해서 익힐 수가 있었고요.
원가 관리 시스템에는 신입사원인 저도 하나의 제품이 만들어지고 개발되고 유통하는 그 세금 계산서 하나 끊는 것까지 다 쳐다볼 수가 있어서 하나의 제품을 솔루션을 만들고 런칭하는데 이 정도 비용이 들고 마케팅비가 이 정도 드는구나라는 재무적인 관점의 어떤 마인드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회사에서 그룹웨어나 인트라넷 같은 것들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 전 회사에도 마찬가지였었는데 이걸 통해서 협업을 하면서 소통하는 방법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회사에 파일 서버가 있었어요. 그래서 회사의 각종 소개서, 제안서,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자료들이 굉장히 보물창고처럼 쌓여 있었는데, 저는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저희 같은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서는 KT처럼 어떤 인재개발센터나 이런 게 있어서 체계적인 교육과 이런 게 하는 게 아니라 중소기업들은 사실은 입사하면은 실무에 바로 투입돼야 되는 열악한 환경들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럴 경우에 이렇게 체계적인 시스템이 있는 회사와 그냥 카톡으로 주고받고 이 파일이 언제 어디 갔는지 찾아보지 못하고 휘발되어서 누군가 새로 들어왔을 때 처음부터 해야 되는 회사의 경쟁력은 정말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느꼈었던 점은 이런 시스템이 잘 갖춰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임직원, 이런 걸 통해서 임직원들이 성장하는 합이 결국에 기업의 성장이라는 정말 저의 확고한 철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처리 과정과 방법, 산출물, 히스토리를 잘 남겨서 후배들이 배울 수 있게 해주고, 또는 새로 경력직으로 입사한 사람이 이 회사에서 다시 처음부터 땅을 파는 게 아니라 기존에 시행착오했었던 히스토리를 알고 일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기업의 경쟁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사이에 사실 2015년도에 제가 회사를 설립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실 그때부터 지금 한 5년이 지났죠. 5년 동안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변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일하는 조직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협업 사례도 마찬가지겠지만은 KT와 KT웍스라는 제품을 하나 만드는 데 있어서 마드라스체크라는 회사와 KT에서도 KT의 다양한 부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부서에 계신 분들과 협업을 하는 그런 일이 많아졌고요. 사내 조직도 중심의 인트라넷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밴드형 공간에서 여러 사람이 섞여서 조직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상태에서 일을 하게끔 바뀌고 있다는 걸 정말 다들 여기 계신 분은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를 중심으로 조직도 밖에 있는 사람, 안에 있는 사람들과 유기적으로 뭉치고 협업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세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2009년도 회사에 처음 입사했는데 사실 저도 30살 이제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면 젊은 나이지만은 요즘 들어 입사하는 20대 이 신입사원들과 굉장히 많은 이제 것들 많이 느낍니다. 이런 세대들이 요즘에 이제 밀레니얼 세대라고 부르죠. 이 세대들과 그러면은 기존의 세대들이 갈등을 할 것인가? 하지만 커뮤니케이션 방식이 바뀌어야지 되고 이 방식이 바뀌면서 원활한 소통 속에서 기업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책과 문화도 바뀌었습니다. 그 사이에 갑자기 5년 사이에 뭐 주 52시간이라는 제도도 생겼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측면에서 기업들에 대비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변화의 속도가 바뀌었습니다. 뭐 갑자기 카카오톡 만들던 회사가 택시 회사가 경쟁하고 있고요. 부동산을 하나도 정말 부동산 자산을 가지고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은 에어비앤비 같은 회사가 대형 프랜차이즈 호텔 업체들과 숙박 업체들과 경쟁을 하고 있는 시대가 되었고, 그리고 기존의 자동차 제조업이나 이런 정통적인 제조 산업이 소프트웨어 회사들과 경쟁하는 그런 세대가 되었습니다. 아마 KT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오늘 이런 이제 엔터프라이즈라는 브랜드를 론칭하면서 기존의 통신사라고 하는 어떤 이미지에서 정말 종합 ICT 기업으로서 정말 발돋움하고 성장하는 어떤 이런 게 됐고, 저는 4차 산업혁명이 뭐냐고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딱 한 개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사업자 등록증 뽑아보면은 거기에 업종 업태 적혀 있잖아요. 그게 의미가 없어지는 시대가 4차 산업혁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하는 도구가 바뀌었어요. 이거는 실제 저희 기존의 솔루션을 저희 플로우라는 솔루션의 데이터인데요. 저희가 직원, 그 사람, 사용자들이 어떻게 쓰는지 한번 봤더니 사용자가 전체 100이라고 하면은 PC로 사용한 사람이 한 80% 정도 됐고요. 모바일로만 사용하는 사람이 50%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약간 특이한 점은 그럼 나머지 20%는 뭐냐 했을 때 20%는 정말 모바일로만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정말로 제가 데이터를 보면은 PC에 접속 안 하고 그냥 핸드폰으로만 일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만큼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일하는 방식이 바뀌고 있다라는 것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협업 툴에 대한 여러 가지 필요성을 느끼긴 하셨는데, 사실 올해 이 코로나라는 게 갑자기 뜨면서 기업들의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옛날에 작년에 5년 전, 4년 전, 3년 전에 제가 기업 고객들 만나서 협업 툴 영업을 하러 많이 다녔잖아요. 다니면은 아, 이런 건 필요한 거는 느끼는데 예산상 우리의 우선순위는 아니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내년에 검토해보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올해는 갑자기 작년에 만났던 분이 올해 갑자기 이걸 도입해야 돼가지고 도입을 하겠다라든지 그래서 예산의 어떤 우선순위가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시장이 사실 경쟁이 아까 보신 것처럼 치열하잖아요. 근데 이 치열하지만은 아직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KT와 저희가 같이 만들어가는 이 KT웍스에 대한 기회가 굉장히 클 거라고 봅니다. 기존에 뭐 PC 중심의 메신저라든지 뭐 그룹에는 쓰시겠지만은 소셜 방식의 협업 툴, 그룹 커뮤니케이션 중심의 전문 협업 툴은 아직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10% 미만도 자리 잡지 못했습니다. 뭐 많은 스타트업들이 이거 쓰는 것 같지만은 사실 IT에 익숙하고 이런 걸 외국에 있는 것들 잘 받아들이는 젊은 기업들은 많이 도입했지만은 우리나라에 속해 있는 유통, 제조, 전통 산업에 있으신 분들은 이런 툴이 있는지도 아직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제가 이런 사업을 하면서 한 2,000여 고객을 직접 만난 것 같습니다. 5년 됐고 제가 일주일에 지금도 고객을 일주일에 평균 한 대여섯 개 고객을 만나고 다니니까 진짜 2,000개 고객을 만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협업툴에 대해서 도입이 필요하다라는 인식은 굉장히 많으셨는데 고민도 또 있으시더라고요. 그 고민에 대한 공통점을 봤더니 첫 번째로는 아, 좋은 거 알겠는데 직원들이 정말 잘 쓸 수 있을까? 그리고 도입에 필요한 운영과 비용, 예산 같은 것들이 우선순위가 아니긴 한데 이거 뭐 비용은 좀 적절한 거냐라는 부분, 비용에 대한 부분이랑 보안 정책은 정말 잘 갖춰진 게 맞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많으셨고요. 그리고 우리가 PC 옛날에 만들어 놓은 네이트온 같은 메신저도 쓰고 있고 인트라넷 같은 거 쓰고 있는데 이거랑 기능적으로 중첩되는 거 아니야? 라는 말씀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또 마지막으로 뭐 그런 거죠. 이 솔루션이 그러면 너희가 갖고 온 이 솔루션이 최선의 선택이야 라는 이제 궁금증을 많이 가지셨고요. 그거를 한 줄로 요약하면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저는 이거였던 것 같아요. 두려움과 부담감이었어요. 왜냐면은 사실 다른 어떤 뭐 회계라든지 어떤 특정 영역의 시스템들은 도입하면은 그 특정 부서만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협업 툴은 도입하면은 사실 말단 사원부터 해가지고 사장님까지 전 직원이 다 쓰는 거다 보니까 이거를 총대 메고 도입하는 어떤 한 분이 되게 부담감을 가지시더라고요. 내가 이거 도입했는데 직원들이 못 쓰면 어떡하지? 비싼 돈 주고 왜 이런 걸 도입했냐? 또는 뭐 우리 시스템에 이런 거 있는데 왜 아까처럼 보안엔 뭐 문제 없는 거냐라고 각종 부서에서 태클을 많이 걸거든요. 보안팀에서도 태클을 걸고 뭐 엄청 그러기 때문에 이걸 총대 메고 추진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이제 키워드는 두려움과 부담감이었다라는 게 있었는데 그거를 저희는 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거죠. 내가 회사 전 직원이 매일 사용하는 협업 툴을 도입을 추진했는데 투자 비용 대비 직원이 잘 활용하지 못하고 이미 있는 시스템이 있는데 왜 이런 걸 도입했냐고 욕도 먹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을 선택하는 게 정말 맞는지 두렵다. 이게 고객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냥 question mark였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이런 방식으로 해결했었던 것 같아요. 투자 비용 대비 사실 뭐 요즘에 SaaS형 구독 방식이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쓰시다가 언제든지 마음에 안 들거나 정착이 안 되면 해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입 비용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낮아지고요. 직원들이 잘 활용도 못하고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외산 솔루션 되게 좋은 거 많지만은 우리에 보면 이제 뭐 IT 하시는 분만 있는 게 아니라 경영지원부터 영업, 디자인 부서까지 이런 외산 솔루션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것, 카카오톡이라든지 네이버 밴드와 굉장히 유사한 인터페이스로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시스템이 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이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중첩되는 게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겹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희는 송곳 같은 기능으로 겹침을 최소화하고 오히려 기존에 있던 그룹웨어나 인트라넷, ERP들과 유기적으로 연동해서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선택하는 게 정말 맞는지 모르겠다. 이거는 KT웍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체험 기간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체험 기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직원들과 함께 충분히 이용해 보시면서 우리 회사에 맞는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번에 KT를 통해서 KT웍스라는 제품을 론칭을 같이 하게 되었고요. 플로우의 역사는 KT를 만난 이전과 만난 이후로 크게 바뀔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또 여기 계신 또 대표님부터 해서 정말로 함께 잘 해주시기로 하셔가지고 마음이 정말 든든합니다. 네, 그래서 2020년도 9월 20, 저번 달이었죠. 저번 달 중순에 저희가 MOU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물어봤어요. KT랑 일하면은 거긴 너무 큰 조직이라서 좀 느리지 않냐라고 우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을 하면서 정말 느꼈던 게 정말 빠른 조직이라고 느꼈었습니다. 불과 저희가 MOU를 하고 나서 제품이 오늘 발표해서 런칭하기까지 한 달 반 정도밖에 안 걸렸거든요. 한 달 반 만에 저희가 정말 어디 내놔도 손색 없는 제품을 만들어내게 되었고요. 이 자리에서 소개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협업한 사례는 KT 클라우드에다가 솔루션을 얹었습니다. KT 클라우드의 안정적인 시스템 인프라 위에다가 검증된 솔루션인 플로우와 또 이제 화상회의 세아컴즈라는 이제 또 3rd Party 솔루션, 화상회의 솔루션과 함께 솔루션을 얹이고요. 이제 KT의 뭐 billing, 영업, 마케팅 서비스에 정말 우리나라의 최고의 B2B 인프라와 함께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웹, 아이폰, 안드로이드, 아이패드까지 풀 패키지로 이 서비스를 불과 한 달 반 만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KT웍스의 차별점 한번 좀, 그럼 KT웍스가 뭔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KT웍스는 강력한 기능을 제공으로 해서 이제 밴드와 카톡을 닮은 UI UX로 정말 편리한 솔루션이고요. 이렇게 보이는 밴드형의 프로젝트 방을 만들고 밴드처럼 타임라인 방식으로 소통을 하고 카톡처럼 메신저를 통해서 소통을 하는 그런 툴입니다. 타임라인 방식에다가 파일도 공유하실 수도 있고요. 링크도 뉴스도 공유하고 업무를 요청하고 처리하는 워크플로우 기능도 포함되어 있고 일정 공유도 하고 할 일 공유도 할 수 있는 올인원 협업 솔루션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처럼 PC형 프로그램 설치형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당연히 윈도우뿐만 아니라 맥킨토시까지 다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맥 유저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맥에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뭐 상태 표시 기능이라든지 조직도 같은 것들을 연동해서 기존의 메신저와 이질감 없게 이용하실 수 있는 것이 강점입니다.
그리고 고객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능 중 하나는 이 업무 workflow 기능인데요. 우리가 메신저로 이메일이나 메신저로만 일을 하게 되면은 이게 업무 담당자가 누구이고 언제까지 마감일을 지정해 있고 업무 진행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진척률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 힘듭니다. 아마 여기 계신 뭐 KT 임원분들이나 여기 계신 참석해 주신 분들도 여기 나와서 듣는 동안 우리 직원들이 사무실에서 일 잘하고 있는 거 맞아라는 좀 의문을 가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원격 근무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 많이 하시면서 사장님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재택근무는 해야 되긴 하겠는데 아, 집에서 노는 거 아니야라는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근데 이런 workflow 기능 이용하시면은 기한에 맞게 일을 잘 하고 있는지 진행 상황이 어떤지를 잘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양한 간트 차트라든지 업무 리포트 기능을 통해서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화상회의 세아컴즈라는 솔루션과 같이 이제 3rd Party 일을 함께 하면서 화상회의 솔루션도 만들었는데 함께 만들게 KT 미트라는 앱입니다. 그래서 이제 KT웍스와 KT 미트가 유기적으로 연동돼서 비대면 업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의 우리나라 국내 최대 정말 좋은 품질로서 동시 최대 300명까지 들어와서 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들어와도 남는 수준의 화상회의를 한 방에 들어와도 남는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 KT웍스가 기존의 어떤 메신저와 무슨 차이가 있냐라고 메신저 기능과 비교했을 때 다양한 기능이 많죠. 파일이나 이미지 같은 것들을 무기한으로 보관하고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게 한다든지, 메시지 같은 것도 시크릿 메시지 같은 걸 통해서 이제 보안 메시지 채팅을 주고받을 수 있다든지, 그리고 저장 매체도 클라이언트에 남기지 않고 로그아웃하는 동시에 데이터가 스마트폰에서는 아무것도 남지 않게 보안적으로 잘 처리한다든지, 캡처를 못하게 한다든지 하는 등의 업무에 필요한 다양한 메신저, 업무용 메신저의 기능으로서 완벽하게 조건을 갖추었습니다. 이런 기능도 되게 좋아하셔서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왔는데, 텔레그램에 보면 이제 뭐 좀 민감한 대화는 데이터베이스까지 남기고 싶지 않으실 때가 많잖아요. 이제 KT 웍스에서도 마찬가지로 폭파 메시지 설정하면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메시지가 폭파되게 돼서 이제 DB에서까지 날려버리게 되는 이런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아까 이 KT웍스를 만든 기존 플로우라는 제품 자체가 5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금융기관, 대기업, 대형 로펌 회사들 이런 데와 협업을 하면서 그분들이 원하는 한국적인 보안 기능들을 하나씩 되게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보안 기능에 대한 것들은 어떤 소프트웨어보다 저희가 자신 있고요. 사실 대기업의 보안팀 얼마나 까다롭습니까? 그분들이 굉장히 많은 그 솔루션을 납품하면 태클을 많이 걸거든요. 이런 기능이 있냐, 저런 기능은 있냐. 근데 그런 기능을 하나씩 저희가 정성스럽게 맞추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강력한 보안 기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부 직원뿐만 아니라 외부 직원들도 쉽게 밴드처럼 초대하고 들어와서 협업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이 기능 자체만으로도 기존에 우리나라에 있는 솔루션의 어떤 것들보다 정말 파워풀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테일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사실 저는 이제 뭐 최근에 라인웍스라든지 그리고 카카오웍스 같은 거 나오긴 했지만은 사실 급하게 그렇게 만든 솔루션들과 제가 직접 2,000개 고객을 만나면서 그분들의 니즈를 하나씩 반영하면서 디테일을 갖춰온 것들과는 품질이 정말 다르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여기 뭐 계신 분들 중에서 노안이 오신 분도 계실 텐데 그냥 스마트폰에서 채팅을 그냥 늘리면은 자동으로 글씨 크기가 쭉 늘어나요. 그렇게 한다든지 방해금지 모드, 사생활, 요즘 일과 삶의 분리를 통해서 특정 시간이나 주말에는 알림을 안 받게 하고 싶다라든지, 그리고 방이 많아지면 그 방을 체계적으로 분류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 놓는다든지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대면 원격 근무를 지원해야 되기 때문에 다양히 any OS, any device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업무를 환경을 구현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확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open API라든지 챗봇을 연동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향후 사실 이런 API를 통해서 KT가 가지고 있는 AI 시스템들 그리고 RPA 같은 뭐 자동화된 어떤 로봇 프로그램들 같은 거 연동해서 KT웍스 안에서 채팅을 통해서 다양하게 회사에 있는 시스템을 업무 자동화할 수 있는 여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항상 궁금해하시는 게 그럼 다른 타사 제품과 비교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하셔서 이 장표를 좀 넣었어요. KT웍스와 네이버웍스와 카카오웍스와 어떤 차별점이 뭐냐? 사실 세 개 제품이 각각의 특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뭐 이게 비교하기는 좀 어렵긴 합니다. 근데 스타일은 좀 달라요. 저희는 밴드형 협업에다가 메신저가 포함되어 있고요. 업무 관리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네이버웍스는 이메일이라든지 뭐 드라이브라든지 이런 기능이 좀 그룹웨어형 솔루션이라 보시면 되고, 카카오웍스는 정말 카톡과 똑같이 닮은 이렇게 메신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장 큰 강점은 5단계별 진행 상태별 업무 관리 기능 같은 게 굉장히 파워풀하게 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업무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눈에 잘 볼 수 있다는 게 강점이고요. 이런 기능이 타사는 없죠. 그리고 KT웍스에 연동되어 있는 KT 미트 화상회의 솔루션은 300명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타사는 200명 그리고 30명까지 KT웍스와 연동된 KT 미트보다 훨씬 이제 수준이 낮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SaaS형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서버 호스팅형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SaaS형이 대세긴, 클라우드 위에 올라가 있는 SaaS형이 대세긴 하지만은 금융기관이라든지 아니면 대형 고객 같은 경우에는 내부 보안 정책 때문에 밖에 클라우드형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없는 분들에게는 서버 호스팅형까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기업 사례로 검증된 연동 및 보안 솔루션을 적용이 기술했기 때문에 보안 같은 것들이 대기업들, 우리나라 여기 계신 아마 대기업 많이 보시는데 보안팀이 굉장히 많은, 이런 시스템 하나 집어넣으려면 보안팀이 엑셀 하나 딱 던져주고요. 그 엑셀에 보면 한 100가지 보안 요건이 적혀 있어요. 그 100가지 보안 요건을 갖추고 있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희는 그런 것들을 많이 통과해 왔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별로 밴드 방처럼 누구든지 쉽게 초대해서 협업을 할 수 있는 이 체계 자체가 정말로 이 시대에 정말 소셜 협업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정책은 이제 뭐 되게 궁금해하셔서 아까 저희 기자간담회 하는데도 그 어떤 기자분들이 가격 물어보시더라고요. 가격은 이제 타사 대비 15% 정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1에서 3년 동안 기간 약정을 하면은 더 많이 할인폭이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좋은 혜택을 아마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KT와 기대하고 있는 협력 모델은 이제 향후 AI 인공지능과 결합해서 이제 인공지능, 우리나라 국민들이 가장 익숙한 게 지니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저도 집에서 지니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뭐 지니 같은 인공지능 기능들과 결합을 한다든지, 그리고 다양한 컨설팅 역량들과 또 KT가 가지고 있는 ICT 기술들, 다른 ITC 솔루션들과 연동을 하면은 통합 고객들에게 통합되어 있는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KT웍스의 많은 기업들의 임직원들이 사용을 하고 매일 들어와서 아침 8시부터 들어와서 밤에 퇴근할 때까지 이 플랫폼 안에서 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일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할 수 있는 우리 플랫폼 비즈니스가 굉장히 무궁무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통해서 B2B 특화된 플랫폼 서비스로 확장이 가능하고 KT 자사 제품 또는 또 협력 모델할 수 있는 3rd Party 제품들이 KT웍스와 유기적으로 연동되어서 이 안에서 정말 플랫폼으로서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날이 정말 저는 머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금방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KT Enterprise 이 사업 행사에 초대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B2B를 정말 잘하는 회사들, 정말 저도 그렇고 KT 엔터프라이즈도 그렇고 정말 B2B를 잘하는 회사들끼리, 선수들끼리 뭉쳐가지고 최고의 만남으로 이제 더 큰 꿈을 꾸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네, 감사합니다.